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진솔한 영화 리뷰, 어, 솔직한 리뷰, 뭐 에, 가식 없는 솔직한 어떤 뭐 제가 뭐 스폰을 받거나 뭐 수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좋아서 영화를 보고 또 그 영화를 본 느낌, 또 여러분들 또 영화를 보실 때 참조하는 뜻에서 어, 이 영화 리뷰를 만든 겁니다. 절대 뭐 어떤 자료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즉흥적입니다. 말 그대로 즉흥적이에요. 필, 느낌, 오로지 그거 하나로 영화 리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저녁 때 봤어요. 더넌.
천구백오십이 년 루마니아.
예, 여기 이제 포스터만 봐도 무시무시하죠.
A series of visions when I was younger.
이렇게 보면 살고 싶다면 기도하라.
카르타 수녀원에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자 바티칸이 직접
공포영화의 역사가 또 한번 바뀐다. 컨저링 유니버스 사상 가장 무서운 이야기.
I saw a nun.
씨지가 아니야. 이십 년 내공으로 완성한
조사에 나선다.
What is it, Father?
최강 공포 캐릭터 컨저링 투의 신스틸러 발락의
The Defiler.
Word of my visions reached the church, and I was asked to accompany a priest to an abbey in Romania.
기원. 네.
그들이 발견한 것은
그러니까 뭐 루마니아의 젊은 수녀가 아, 자살하는 사건이 일어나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진상조사를 의뢰받은 버크 신부와 아이린 수녀가 바티칸에 파견이 됩니다.
Whatever happens, whatever you may
바티칸에서 그들은 그 문제의 수도원을 조사하면서 충격적인 악령의 실체와 만나게 된다라는 기본 스토리인데요.
see or hear, don't stop praying.
카피 문구가 죽을 만큼 무섭지만 죽진 않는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에... 그러니까 이제 저도 사실은 영화 리뷰를 해야 되지만 공포 영화가 이제 여름도 이제 다 지나가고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무슨 추세가 또 이렇게 싸늘한 바람 불 때 또 어제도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컨저링 애나벨 이전
요럴 때 이제 공포 영화들이 많이 이제 개봉하는데요.
더 무서운 이야기.
이 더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에, 좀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아, 제가 또 요새 이제 심장도 안 좋고 그러니까 또 그냥 막, 막 와우 깜짝깜짝 놀 심장마비 올 수 있잖아.
죽을 만큼 무섭지만 죽진 않.
제가 또 나이가 어린 나이도 아니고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에, 그래도 그닥 어, 오히려 애나벨보다는 덜 무서웠다. 에, 그렇게 뭐 갑자기 확 갑티가 없었다는 거예요. 감놀이 없었다. 그러니까 어, 물론 이제 요 영화는 예상이 좀 많이 되더라고. 아, 요 부분에서 나오겠구나. 어, 여기서 어, 벌써 이제, 이제 조짐이 보여요. 십자가 놓여있는 십자가 거꾸로 찌 서서히 움직이면 이제 수녀 귀신이 싹 유령이 싹 등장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측이 어느 정도 되지만 워낙 이 수녀의 분위기라든지 또 수녀 복장에서 나오는 그 집에서 나오는 것이 흡사 곤지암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배경이 주는 공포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배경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러니까 초반의 분위기에 압도를 당했다면 아, 이 영화 끝까지 눈을 뜨고 좀 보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나 초반에 괜찮아, 이건 영화야. 아, 이길 수 있어. 이런 어떤 담대함으로 이 영화를 좀 용기 있게 본다면 한 이제 초반에 그런 분위기가 적응이 되면 중반에 가서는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서 어, 예측이 가능한 어느 정도는 여기서 한 나오겠구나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어, 충분히 더넌은 즐길 수 있는 공포 영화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슨, 그러니까 초반에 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아우 나 어떻게 나 이런 거 싫어하지 마시고 요번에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컨저링 시리즈를 보신 분들은 아, 공포의 어떤 포커스를 맞췄다면 영화가 좀 약간 공포는 좀 떨어지는데 어, 뭐 재미는 좀 있다. 어, 그리고 또 공포의 모든 것을 어, 초점을 맞추신 분들은 좀 다소 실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아. 그렇게까지. 근데 분위기나 그 수녀 귀신이 워낙 무섭잖아요. 그 느껴지는 그 수녀가 이렇게 탁 해가지고 그 원래 그 배우 자체도 무섭더라고요.
I had a series of visions when I was younger.
그러니까 에, 이런 영화들을 이제 보고 나, 볼 때는 어떻게 이제 어떤 뭐 그럭저럭 보는데 보고 나서 후폭풍이 온단 말이야.
I saw nun.
혼자 있거나 또 어떤 좀 그런 무서운 데를 간다든지 밤길을 간다든지 뭐 혼자 씻는다든지, 그러니까 문득문득 또 아니면 이제 꿈꿀 때 가위 눌린다든지 이런 게 이제 겁난단 말이야.
When we made Conjuring two, people really loved the Nun character.
이런 게 이 후폭풍이 그 껌껌한 데 이제 가야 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겁이 난다는 거죠.
Felt like a natural thing to do was expand on her story.
어, 그러니까 공포적인 부분에서는 중간 정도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아, 아, 차라리 장산범이 더 나아, 무서워.
Nun is a story of the origins of this demonic entity.
어, 애나벨이 더 무섭다는 거죠. 그 전에 컨저링 시리즈에서 왔던 부분들이 많이 이제 농축됐기 때문에 이제 관객들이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해.
One of the things that occurred Eventually to New Orleans in country too.
이런 분위기, 톤이. 한두 편 나온 게 아니잖아요.
To all of us early on is they have a superhero universe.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고 너무 무서워하지 말란 말이야.
Why can't we do that in the horror world? When we were making
그렇게까지 무섭지 않지만 이 영화는 엑스, 예전에 그 엑소시스트라는 영화가 있지 않습니까?
Of our location, we shot The Nun in the Mecca of horror in Romania, Transylvania.
그런 느낌이에요. 엑소시스트 같은. 그러니까 무섭긴 하고 막, 어, 막, 어, 막, 어, 그,
The first Conjuring, it became very apparent to us that there could be a
그 사단이나 악, 악령들이 막, 어, 정말 소름 끼치지만은 또 그거를 퇴치할 때 그 카타르시스가 있단 말이야, 이 영화에는.
So many other The Nun is a very different feeling film. From a Catholic standpoint, the idea of something that you hold really sacred could be perverted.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주는 재미가 저는 더 많다고 봐요.
That's the great stories that would be awesome to look into.
전에 그 컨저링이나 이런 거 시리즈보다는 오히려 이 더넌이 영화적 재미, 영화적 공포적인 재미가 더, 어, 있다.
There is this established timeline. Key to keeping this unique.
그러나 무서운 거에만 초점을 두면 조금은 좀 약해졌다.
Canonically, when I think about these movies, it really comes down to belief.
그 어느 정도 이제 관객들이 익숙해져 있다.
About how they all piece together.
이 공포에 어, 제임스 완이 제작하는 에, 이 시리즈의 에, 컨저링 유니버스 이, 이, 이 세계관에 어느 정도 관객들이 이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익숙한 공포에 어, 재미를 좀 더 배가 됐다.
In Annabelle Creation, we find out about her origin. Every time that doll appears on screen, people react. You have two characters both come round to reaffirming their faith as a result of the experiences.
그리고 수녀원이라는 그 배경이 주는 그 공포가 어, 있다.
They both have to find the strength and faith. I just love her.
그래서 초반에 그 어우 막 진짜 악몽을 꾸는 듯한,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악몽을 <laughs> 꾸는 듯한 그 느낌이 있어요.
The Conjuring movies have got such strong characters in them, Lorraine and Ed Warren.
그래서 어우 빨리 좀 지나갔으면.
By praying non-stop and David at bay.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어, 대낮이고 뭐고 막 수녀들, 수녀 유령이 그냥 문득문득 막 나오기 때문에 아, 어, 정말 쉴 틈을 주지는 않습니다.
Whatever happens, don't stop praying. When we made Conjuring two, people really loved the Nun character.
이 무서움이. 어, 그래서 그러나 버틸만 하다.
With the Nun, we're going right back. If there's demons, if there's devils, if there's these bad things out there in the world, they must be good, right?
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너무 이제 공포스러워서 못 보겠다라고 두려워하지만 또, 또 이제 호기심에 보고는 싶어서 이 갈등으로 아 봐야 돼, 아 아니야 보지 말아야 돼 이러신 분들이라면 어 그냥 보세요.
This is where it all began. It's the origins of the demonic entity that would be haunting the Warrens in Conjuring two.
어 뭐 혼자 보시면 좀 그러니까 남자친구랑 아니면 뭐 가족 단위로 손 꼭 잡고 보시면 이길 수 있어.
I thought we could create something
어 승리할 수 있습니다.
We had to deal with trying to stem that builds in that Conjuring universe, but it's also fresh and unexpected.
이 영화 완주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제 와이프도 공포영화 굉장히 못 봐요. 그런데 아 저번에 곤지암 같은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보지도 못했어.
The scares are different than anything you've seen in the other Conjuring universe movies. Coming to our world, it's just classics of gothic horror storytelling.
근데 이제 요번 더넌 같은 경우는 어, 좀 보, 보더라고. 그러니까 아 그걸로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충분히 공포영화 잘 못 보시는 분들도 스릴 있고 아슬아슬하게 즐길 수 있는 더넌, 좀 약간의 캐주얼틱한 그런 공포를 즐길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It's a completely different environment.
어쨌든 간에 어, 이 제작비가 얼마 안 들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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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만 불인가, 뭐, 그 정도밖에 안 들었는데, 그 열 배 이상의 수익이 들었습니다.
As a fan, you want to see different stories.
지금 뭐, 팔천만 불, 이거 전 세계적으로 한, 뭐, 일억 불 이상을 벌어들인데요. 그러니까 제임스 완의 이 영화들이 제 애나벨부터 해가지고 계속 지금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적은 제작비로 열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영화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시리즈가 안 나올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초반에 지금 어, 협상이란 영화보다도 지금 상위에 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초반 흥행 성적이 좋습니다. 아무튼 가을에 찾아온 구월 추석 전에 찾아온 공포영화 더넌인데요. 저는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만 아, 재밌습니다. 영화는 재밌어요. 그리고 이 영화에서는 누구도 죽진 않아. 어, 초반에 이제 그 수녀들이 어, 이제 뭐 자살을 해서 죽는다고 하지만 사실 뭐 자살해서 죽는 건 아니고요. 이제 그 이, 이, 이 악령이 이 수, 수녀원 밖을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이제 자기 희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초반에 그 수녀들이 죽는 거 외에는 이 영화에서는 누구도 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무섭단 말이야. 근데 막 slasher movie는 수십 명씩 죽어나가도 별로인 영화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영화는 누구도 죽지 않지만 그 느낌과 그 소름 끼치는 장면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충분히 막 그 몰입하고 막 카타르시스를 막 쫙 빨아, 아, 이게 소름 끼쳐. 막 등골이 오싹한 공포 있잖아요. 막 그래서 아 이런 정도는 아닌데, 아, 막 어우 막 아슬아슬하고 어떡할까? 저 신부님이 과연 저 어, 엄청난 악령들과 싸워서 이 수녀원에서 나올 수 있을까가 참 포커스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이 영화는 악령과 신부와 또 수녀와 어, 싸우는 영화예요. 그래서 묘한 카타르시스가 있는 영화라는 거. 그리고 되게 흥미진진한 영화인 겁니다. 기, 기존의 컨저링보다는 되게 굉장히 재밌어. 재밌는 영화예요. 그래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 더넌. 그래서 어우, 두 시간이 그냥 훅 언제 갔는지 모르고 그냥 어, 좀 식은땀이 나면서 좀 노폐물도 이제 제거를 해줘야 돼, 우리가. 우리가 찜질방에서 빼는 것보다 어, 이런 공포영화 한번 보면서 시원하게 땀 한번, 진땀 한번 빼면서 어, 어, 그 전에 쌓였던 노폐물 좀 뺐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쨌든 간에 더넌 어, 좀 재밌고 에, 짜릿한, 그다음에 어느 정도의 긴박감과 공포감이 쪼여오는 영화였다. 그래서 저는 나름 뭐 재밌게 본 영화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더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